혼자 야구장까지 십육 킬로미터 걷기를 시작으로 레트로부터 팅커벨 폭격에 갑자기 비 내려서 우중 응원에 벤치 클리어링에 우천 취소까지 야구를 보면서 할 수 있는 건 이날 다 한 것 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사과랑 땅콩버터 그리고 모닝 루틴 챙겨 먹고 영상 편집 좀 하다가 닭가슴살이랑 밥 먹는데 오늘은 현미밥 큰 사이즈로 먹었어요. 왜냐면 야구 보면서 한 번쯤 꼭 해보고 싶었던 집에서 야구장까지 십육 킬로미터 걷기를 바로 오늘 할 거거든요. 이날 정말 걷고 걷고 또 걷다 보니 거의 네 시간 만에 종합운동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날은 두산을 응원하러 왔는데요. 레트로데이여서 랜덤으로 명찰도 받고 야구장에서 선생님 만나가지고 선생님이 저 사진도 찍어주시고 본격적으로 야구 관람을 시작했습니다. 이날 원래 친구랑 같이 보려고 티켓을 구해놨는데 친구가 일이 너무 늦게 끝나는 바람에 혼자 야구를 봤는데요. 아직 야구 입문자라 혼자 응원하기 조금 민망했지만 그래도 신나게 응원가 부르면서 야구를 즐겼습니다. 열심히 걸었더니 배고파서 중간에 플라이밀도 하나 챙겨 먹으면서 야구를 보고 있었는데 와, 이날 말로만 듣던 벤치 클리어링이 일어났습니다. 내가 이걸 직관하다니 티켓값 하나도 안 아깝다. 경기가 재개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팅커벨 공격에 정신을 못 차리고 있었는데 설상가상 비가 한두 방울씩 떨어지더니 아예 쏟아지는 거 있죠? 지금 보니까 이걸 버틴 내가 진짜 대단하다. 아무튼 재빨리 우비 사와서 굴하지 않고 응원하면서 경기를 계속 관람하는데 하, 일 대일 상황이라 연장을 가게 됐습니다. 혼자서 기약 없이 응원가 부르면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드디어 친구가 일 끝나고 합류를 해서 같이 응원가 부르면서 기다리다가 결국 우천 취소가 돼서 그냥 집에 왔어요. 집에 와서 야식으로 삼겹살이랑 목살 시켜 먹었습니다. 십육 킬로미터 걷고 응원 열심히 하고 비 맞고 추위에 떨었어도 삼겹살에 무너진 하루였습니다. <laughs> 먹었으니 이제 다시 빼야겠죠?